그러면 이 띠지하고 비닐이 어디에서 없어졌는지 지금 못 찾고 있는 거 아니에요? 어디서 없어졌는지 서로 말을 지금 미루면서. CCTV 확인하셨어요? 과장님?
확인하지 못했습니다.
CCTV 어디에서 이 감봉건이 전달이 되고 인계가 되면서 띠지가 비닐이 언제 해체가 됐는지 CCTV 확인하면은 확인이 가능했을 것 같은데 CCTV 확인도 안 했단 말입니다. 남부지검이. 안 했습니까?
CCTV 확인은 못했습니다.
CCTV도 확인 안 하고 지문도 감식 안 하고 도대체 검찰이 무슨 수사를 똑바로 한다는 건지 이해가 안 됩니다. 최재현 검사님, 감봉권, 띠지 이게 압수 목록에 들어있었어요?
네, 네. 없었습니다.
그러면 감봉권 띠지는 압수 목록에 넣지도 않고 그 감봉권 띠지는 없어진 거네요.
그렇습니다.
그렇습니까?
네.
증거가 인멸된 건데요.
다만 사진은 다 남아 있었습니다.
아니, 사진은 남아있어도 감봉 현금 말고 감봉권과 띠지는 압수 목록에 들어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그 번호로.
제가 미처 챙기지 못했습니다.
그런데 뭐 자랑스럽게 수사했다 그래요.